안녕하세요. 루시에입니다. 저번 주에 제가 너무 바빠갖고 근황 얘기도 못 전하고 그랬는데 사실 제 근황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빠르게 가볼까 합니다. 아직도 일 다 못 끝냈어, 사실. <laughs> 어쨌든 저번 주에는 망해서 좀 슬프긴 했는데 그래도 그럴 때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천을 또 시작해 드리자면 이번 주 1189회차 추천번호 스페셜 넘버라고 하죠. 이번 주 벤포드로또 서비스의 스페셜 넘버는 1, 7, 18, 21, 28, 44입니다. 고양이가 또 왔어요. 어쨌든 제가 좋아하는 번호인 1이랑 7이 나온 거 보니까 뭔가 요번 주에도 감이 좋네요. 제가 저번 주에 그 말씀 드렸었어요. 요번에 저번 주 기준이야. 요번에는 참 좋은 번호들이 많이 있을 것 같다. 왠지 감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와 관련해서 이제 상황 보고 어떻게 결과가 나왔나, 그리고 오버래핑 번호 알려드려야죠. 다들 원하는 게 그거니까. 그러면 진행해 볼게요. 자, 이게 저번 주에 구매한 결과입니다. 일단은 많이 나와 보이죠. 딱 봐도. 그러면 어떻게 나왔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왔는데 다들 제가 매번 예언한 대로 되잖아, 그지? 저번 주에는 조금 이상했던 거야, 쉽게 얘기해서. 보시면 다들 제가 저번 주에 예언했던 거 기억하시죠? 근데 예언했던 거 기억한다기보다 그냥 어차피 저 맨날 똑같은 소리 하니까 어쨌든 그거 한번 설명 다시 해드리면, 자, 저번 주에 그랬죠. 여기 벤포드 루시에에서 무조건 나오고, 그리고 프랙탈 모델 SR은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무료치고는, 그래서 여기에서 엄청 많이 나올 것이다. 꽤 나올 것이다. 그리고 여기 겹친 번호에서도 하나는 꼭 나올 것이다. 이렇게 했었고, 이거 스페셜 넘버도 한번 체크해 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예언 4개 중에 하나만 틀렸네. 요 스페셜 넘버 여기서 안 나왔어. 그러다 보니까 요거 하나가 안 나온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
안타깝지 아주, 그지? 좀 한 줄로 좀 나왔으면 그래도 뭐 4등이든 3등이든 이런 거라도 됐을 텐데, 그지? 뭐 어쩔 수 없고 그거야. 여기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예언이 거의 성립이 됐습니다. 이거는 한 80% 성립? 85% 성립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마. 그러면 이제 그 다들 원하시는 겹친 번호 추천으로 가야겠죠. 그럼 가기 전에 일단 현황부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현재 2주차의 예언 현황입니다. 아시다시피 저번 주에는 이렇게 망했고 망해버렸지. 그냥 완전히 망해버렸어. 근데 다시 역전하듯이 예언이 제대로 다 맞아 들어가고 있는 게 요번 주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자랑타임 한 번씩 하고 가야 나도 좀 자존감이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다들 원하시는 오버래핑 컨텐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게 요번 주에 제가 벤포드로또 채널에서 추천해준 번호들입니다. 항상 저는 이렇게 월화수목에 걸쳐서 4개를 추천을 해드려요. 이렇게가 세트고 이렇게가 세트인 거는 다들 이제 알고 계시죠? 이번에는 퀀텀 엔트로피 차례라 퀀텀 엔트로피로 추천을 드렸는데 살짝 프랙탈로만 할까도 살짝 고민이 되네. 일단 좀 서두가 길었고, 어쨌든 이렇게 총 20조합을 벤포드로또 채널에서 소개라기보단 추천을 드렸고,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간략하게 설명을 하자면, 이거는 제가 무료이긴 한데 이제 다음 달부터는, 아니 다음 달이래, 한 3개월 안에 유료로 바뀔 거예요. 퀀텀 엔트로피도 싼 걸로 바꿀 거야, 싼 걸로. 그래도 제가 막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 보통이니까. 어쨌든 간에 제가 주로 구매를 하는 건 이 벤포드와 루시에고요. 이거는 가격도 좀 올라갈 거야. 이용권 가격 같은 거. 이용권 가격이 이용권 매수가 올라가겠지. 여튼간에 이 벤포드와 루시에에서 저는 많이 나올 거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다시피 괜찮습니다. 그럼 겹친 번호를 보러 가보시죠. 일단 요번에 왼쪽 세트에서는 막 그렇게 뭐 많이 나온 번호는 없어 보여요. 진짜 딱 3개씩만 나왔더라. 8도 그렇고 4도 그렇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도 다. 그리고 요 파란 거는 2개씩 겹친 거, 2개 이상씩 나와서 겹친 것들이고, 빨간색은 3개 이상 겹친 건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나왔고 여기 벤포드랑 루시에도 딱히 뭐 많이 나온 번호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뭐 내가 좋아하는 번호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뭐 7이라든지 45라든지, 45는 아니구나. 어쨌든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이쁘게 뽑은 걸로 보여드려야겠죠. 자, 이번에는 이미지를 업그레이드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표현을 해드렸고요. 여기서도 살짝 설명해드리면 여기 빨간색 요거가 3개 이상 겹친 애들, 그리고 뭐 이거는 그냥 2개 이상 겹친 애들이에요. 여기 가운데는 요거 2개, 요 1세트 군이랑 2세트 군이 이렇게 겹친 번호가 또 해보니 이렇게 나왔다라고 해서 추려드린 건데, 사실 이거보다는 요런 데서 찾는 게 좋죠. 어쨌든 간에 다시 예언 타임 가야겠죠. 저번 주라기보다 요번 주에는 괜찮게 나왔으니까 요번에도 감이 좀 좋아요. 한번 체크해 보시고, 어차피 맨날 똑같은 소리 하지만 예언 타임 들어가 보겠습니다. 벤포드 루시에에서 무조건 나온다. 무조건 나와. 안 나온 적이 없어 여기선. 그리고 퀀텀 엔트로피는 보통이지만 그래도 아예 무시할 정도의 수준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도 나올 것이다. 그리고 요 가운데는 겹친 번호가 요번에 많은 거 보니까 무조건 하나하나 나올 것 같아. 그리고 스페셜 넘버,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번호인 1이랑 7이 나온 거 보니까 뭔가 감이 좋아. 간만에 나왔거든 스페셜 넘버에서. 그래서 여기 거 꼭 체크하셔라 라고 예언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막 그려놨다고 해서 안 보이실 필요 없이 금방 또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번 주에 당첨되시면 꼭 후기 좀 주세요. 아무도 안 주냐 왜, 당첨된 거 내가 다 알고 있는데. 그럼 다들 로또 1등 되시길 바라고 행운과 풍요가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